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페인팅에 지치신 분들, 오늘은 제가 아아 페인팅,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페인팅 드리블에 대해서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사실 이런 페인팅도 많이 하잖아요. In, out! 이거 사실 다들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항상 in out만 하시는 분들은 다른 페인팅의 변화가 없으면 수비수가 막기 쉽지 않을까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드리블이 뭐냐면 in out이 아닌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페인팅이에요. 자, 보여드릴게요. 아웃사이드 터치, 점프, 아웃사이드 터치. 그래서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페인팅 드리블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거는 막 뛰다 갑자기 막 이건 거의 불가능해요. 왜냐면 아웃사이드 터치하면서 이 발 그대로 점프가 나가야, 나가야 되기 때문에 빠른 스피드에서 하는 건 좀 불가능하고, 어느 정도 우리가 포워드에서 마지막 결정할 때, 아니면 윙어에서 내가 윙백을 두고 어, 일 대일 드리블을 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아웃사이드 터치를 길게 미시면 안 돼요. 왜냐면 길게 밀면 내가 이거 따라가기가 어려워. 그래서 수비할 때 어떤 느낌을 주셔야 되냐면, 나 마지막에 아웃사이드를 밀고 나갈 거야, 내가 이렇게 요거 밀고 나갈 거야, 빠져나갈 거야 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만 하시면 되는데, 너무 길면 안 되고 느낌만 주기 위해서 짧게 치셔야 돼요. 짧게 치고 이 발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짧게 그대로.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짧게 그대로. 터치를 우리가 깊게 맞추면 이게 엉겨버려요. 경기장에서는 엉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아웃 프론트 이 앞쪽으로 공의 밑에 부분을 살짝 짧게 터치, 그대로 페인팅. 자, 딛는 발 잘 보세요. 밀면서 뒤에다가 딛는 발을 놓으면 나랑 멀어지기 때문에 이 동작이 안 돼요. 그래서 터치하면서 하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또 내가 이게 페인팅이라고 했기 때문에 터치하고 진짜 가는 것처럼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가는 방향 쪽으로 조금 앞에 두고 무릎 밑에 공을 뒀어요. 그래야 우리가 페인팅에서 이 동작이 나오겠죠. 자, 처음에는 이것만 연습하세요. 터치 스텝. 오른발 했으면 양발 다 할 줄 알아야겠죠? 터치 스텝. 오른발도 터치 스텝, 터치 스텝. 요걸 연습하시다가 어느 정도 조금 잘 돼. 그러면 내가 여기도 같이 써주는 거예요. 부드럽게 가는 방향대로 터치 스텝. 약간 포인트 주듯이 정말 갈 것처럼 터치 갈 것처럼. 그래야 수비가 어느 정도 속지 않더라도 기다리거나 움찔할 수 있어요. 그 타이밍에 이제 우리가 밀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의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터치 페인팅 밀고 나가기.
자, 마지막에 밀고 나가는 동작은 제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수비가 또 따라와요. 그래서 터치, 페인팅, 밀고 나가기. 최소한 일, 이 미터 이상은 벗어나 주셔야 되고, 만약에 여기에도 뭐 누가 막 있어 그러면 터치, 페인팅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내가 대각으로 가든지 옆으로 가는 건 디펜스들의 위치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되니까 꼭 앞에를 보면서 아웃사이드 터치, 가는 척 밀고 나가기. 그 다음에 마무리가 나가면 되겠죠? 터치, 가는 척 밀고 나가기. 터치, 가는 척 밀고 나가기. 지금 보시면 굳이 터치를 길게 안 해도 돼요. 근데 내가 조금 더, 더 수비를 흔들고 싶어 그러면 조금 더 길게 민 상태에서 움직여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터치, 페인팅, 아웃사이드. 자, 이 드리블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빠르게 가는 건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대치했을 때 순간적으로 내가 가는 척하고 공간을 만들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스텝도 연습해 보시고 이걸 경기장에서 꼭 성공하셔서 득점까지 성공하는 풋볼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다. 제가 요즘에 좀 정적인 드리블을 많이 가르쳐드렸어요. 그래서 다음 스킬 시간에는 조금 달리면서 할 수 있는 동적인 상태에서 쓸 수 있는 스킬에 대해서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Never saw you. You saw me back and I felt new. Please don't be shy. I know that you feel like me too. Don't be afraid.
가자, 가자, 가자. 에이!
Give me your love, baby, give me your hand now and I just wanna go with you anywhere. I feel like I'm
자, 새로운 풋볼아이 구장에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자, 근데 한 달 동안 scissors를 연습하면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시작스 한 달?
한 달 동안 하면 평일 동안 주후에 딱 다 나와도
안 되겠어? 하루에 내가 이천 개씩 시킬 건데.
막 시켜, 막 시켜.
자, 우리가 하루에 진짜 이백 개씩 하면 scissors가 안 될까?
되죠?
맞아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풋볼아이에서 이번에 새롭게 준비한 프로그램은 고반복, 고효율, 화려한 기술? 저는 솔직히 좀 무의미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정말 우리가 축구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실전 기술, 그 기술들을 저희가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실전 기술들도 배우고 이 정도 구장 크기면은 뭐 킥이나 슈팅 가능하지 않을까요?
안 되겠어? <laughs> 제 유행어입니다. 안 되겠어. 킥, 슈팅 물론 가능하고요. 우리가 드리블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드리블에서 연계되는 게 뭐겠어요? 슈팅, 패스도 슈팅, 슈팅에서 패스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 모든 것들을 모아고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
한번 보여줘야죠.
아니 아니 아니. 주 일 회 가지고 되겠어?
안 되죠, 주위에.
어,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주 삼 회 또는 정말 내가 빨리 늘고 싶으신 분들은 주 오 회를 오실 수 있고요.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좋은 구장에서 부축구 친구들, 체인지런 친구들과 함께 우리가 풋살 경기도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렇죠. 그럼 이런데도
안 할 거야?
<laughs> 가시죠.
<laughs> 자, 가죠. 우리가 보, 우리가 보여주자.
보여주자.
가자, 가자, 가자. 에이! One, two, 에이!
와! 진짜 넓다. 아, 진짜.